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율을 황금 비율이라고 하는데 이 황금 비율은 사람들이 봤을 때 가장 안정적으로 보이며 가장 아름다움을 느끼는 비율입니다. 이를 선분으로 나타내면 선분 에이비에서 선분 에이씨 대 에이비는 씨비 대 에이씨의 관계가 성립하도록 하는 비율로 이 황금 비율은 일 대 일 점 육일팔영삼사영의 무리수 비율로 영원히 끝나지 않는 무한소수인데 일반적으로는 간단하게 줄여서 일 대 일 점 육일팔이라고 합니다. 황금 비율이 처음 거론된 것은 기원전 오백 년경의 고대 그리스 수학자인 피타고라스로 추정됩니다. 피타고라스는 만물의 근원을 수라고 보고 숫자를 통해서 모든 사물의 근원을 설명하려 하였습니다. 피타고라스는 정오각형에서 황금 비율을 발견하였는데 정오각형의 각 꼭지점을 대각선으로 연결하면 내부에 작은 별 모양이 생기는데 이때 대각선으로 나눠진 한 선분을 기준으로 짧은 선분과 긴 선분의 길이의 비는 황금 비율인 일 대 일 점 육일팔로 이것은 황금 비율의 개념이 생겨난 시초라 할 수 있습니다. 피타고라스는 이 황금 비율로 그려진 정오각형의 별 모양을 피타고라스 학파의 상징으로 사용하였습니다. 피타고라스 이후 기원전 삼백 년경의 고대 그리스 수학자 유클리드는 황금 비율에 대한 이론을 구체화시켰는데 그의 저서 기하학 원론에서 일 대 일 점 육일팔의 정확한 황금 비율에 대해 정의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황금 비율은 어디에서 발견할 수 있을까요? 황금 비율은 과거부터 오늘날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발견되거나 사용되고 있는데 예술 작품에서도 이 황금 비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소묘 작품인 인체 비례도는 인체의 비례에 관한 그림으로 유명한데 팔과 다리를 쭉 뻗은 사람이 정사각형과 원에 들어맞는 모습으로 그려진 이 작품의 여러 부분에서 황금 비율인 일 대 일 점 육일팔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또 다른 작품인 모나리자에서도 이 황금 비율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림 속 여인의 얼굴은 가로 길이를 일이라고 하면 세로 길이는 약 일 점 육이고 턱에서 코끝까지의 길이를 일이라고 하면 그 코끝에서 눈썹까지의 길이는 약 일 점 육으로 역시 황금 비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황금 비율은 피보나치 수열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은 최초의 두 항 이후의 항은 앞의 두 수의 합이 바로 뒤의 수가 되는 수열로 일 더하기 일은 이, 일 더하기 이는 삼, 이 더하기 삼은 오로 하면 일, 일, 이, 삼, 오, 팔, 십삼, 이십일, 삼십사식의 수의 배열이 됩니다. 그런데 이 피보나치 수열에서 뒤의 수를 앞의 수로 나누면 먼저 일 나누기 일은 일, 이 나누기 일은 이, 삼 나누기 이는 일 점 오가 되고 그리고 오 나누기 삼은 일 점 육육육, 팔 나누기 오는 일 점 육, 십삼 나누기 팔은 일 점 육이오가 되고 이십일 나누기 십삼은 일 점 육일오식으로 계산을 진행할수록 황금 비율에 점점 가까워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피보나치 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일, 일, 이, 삼, 오, 팔, 십삼, 이십일, 삼십사인 피보나치 수열의 수로 이루어진 정사각형을 순서대로 이어 붙여 만든 사각형인데, 이렇게 그린 피보나치 사각형 안에 각각 사분원을 그려서 연결하면 나선이 생기는데 이 나선을 황금 나선이라고 합니다. 일정한 황금 비율을 유지하며 팽창하는 이 황금 나선은 자연에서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리는 앵무조개 껍질의 곡선은 이 황금 나선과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으며 앵무조개는 계속 성장하기 위해 이 나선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앵무조개 껍질의 무늬뿐 아니라 여러 바다 생물의 껍질에서도 이 황금 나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황금 비율이 적용되는 피보나치 수열은 파인애플 껍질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파인애플의 표면은 육각형 모양의 껍질로 덮여 있는데 이 육각형의 껍질을 자세히 살펴보면 모든 육각형이 세 개의 서로 다른 나선에 놓여 있습니다. 어떤 파인애플이든 경사가 완만한 것, 가파른 것, 거의 수직인 나선으로 되어 있는데 각 나선별 육각형의 개수는 오, 팔, 십삼 또는 스물한 개로 피보나치 수열의 수입니다. 어떤 경우는 서로 다른 네 개의 피보나치 나선이 발견되기도 하지만 모두 피보나치 수열의 수만큼의 육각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피보나치 수열은 해바라기 씨앗의 개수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해바라기 씨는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의 나선으로 되어 있는데 나선의 수가 한쪽 방향이 이십일 열이면 반대 방향은 삼십사 열로 피보나치 수열의 수입니다. 흔히 발견할 수 있는 쌍은 삼십사, 오십오, 오십오, 팔십구, 팔십구, 백삼십사 등의 숫자 쌍이지만 그 이상의 피보나치 수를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해바라기의 공간 배치는 많은 씨앗들이 빈자리를 최대한 줄이면서 최소 공간에 최대한 많은 씨를 촘촘하게 배치하여 많이 번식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피보나치 수열은 잎차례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 잎차례는 줄기에서 잎이 나와 배열하는 방식입니다. 보통 잎차례 비율은 n분의 t로 표시하는데 이는 t번 회전하는 동안에 잎이 n개 나오는 비율로 식물의 종류에 따라 일정합니다. 예를 들면 참나무, 벚꽃나무, 사과나무는 잎차례가 오분의 이로 줄기가 두 번 회전하면서 다섯 개의 잎이 나오고 장미, 포플러는 잎차례가 팔분의 삼으로 줄기가 세 번 회전하면서 여덟 개의 잎이 나오고 아몬드 나무는 잎차례가 십삼분의 오로 줄기가 다섯 번 회전하면서 열세 개의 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잎차례의 오분의 이, 팔분의 삼, 십삼분의 오의 분자와 분모는 모두 피보나치 수열의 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래 잎이 바로 위에 잎에 가리지 않고 햇빛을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엇갈리게 배치하려는 속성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무의 가지가 뻗어나가는 것 또한 피보나치 수열을 이룹니다. 나무가 자라면서 한 가지가 두 개로 갈라지면 갈라진 두 가지 중 새로 난 가지가 다시 두 개로 나누어지는 동안 다른 것은 나누어지지 않고 그냥 자라기만 합니다. 그래서 마디를 중심으로 보면 가지는 세 개가 되는데 하나가 가지를 나누면 다른 하나는 가지를 나누지 않는 이 현상은 각 가지가 생길 때마다 반복됩니다. 그 다음도 같은 원리로 가지를 나누면 마디를 중심으로 보면 가지는 다섯 개가 되고 그 다음은 여덟 개, 그 다음은 열세 개가 됩니다. 즉 나무 가지의 수는 일, 이, 삼, 오, 팔, 십삼 식으로 피보나치 수열을 이루게 되는데 그 이유는 나무의 피보나치 수열은 나무의 성장 과정에서 아래 잎이 바로 위에 잎에 가리지 않고 햇빛을 최대한 받을 수 있도록 엇갈리게 배치하려는 속성 때문입니다. 그리고 피보나치 수열은 꽃잎의 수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꽃들은 대부분 꽃잎이 세 장이나 다섯 장으로 되어 있고 일곱 장이나 아홉 장으로 되어 있는 꽃잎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식물의 꽃잎은 삼, 오, 팔, 십삼, 이십일, 삼십사 등인 피보나치 수열 배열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붓꽃, 자주달개비 등은 세 개의 꽃잎을 가지고 있고 무궁화, 동백, 패랭이, 채송화 등은 다섯 개의 꽃잎을, 에스터 등은 스물한 개의 꽃잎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피보나치 수열을 다룰 때 꽃잎이 이리저리 겹치면서 가장 효율적인 모양으로 암술과 수술을 감싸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가장 아름다움을 느끼는 황금 비율을 가진 물건들을 무의식 중에 선호하고 있으며 이런 황금 비율은 일상생활 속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먼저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황금 비율에는 신용카드와 명함이 있습니다. 신용카드와 명함은 각각 그 비가 일 대 일 점 오팔로 황금 비율인 일 대 일 점 육일팔에 가깝습니다. 그 외에도 컴퓨터 모니터, 와이드 티비 등도 십육 대 구로 황금 비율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로고나 웹디자인 등에도 이 황금 비율이 사용되는데 트위터의 로고는 새의 머리부터 날개의 선까지 모두 황금 비율을 이루는 원을 사용하였고 애플의 로고에서도 이 황금 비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트위터는 황금 비율을 이용하여 그리드를 나눈 웹디자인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율인 황금 비율은 예술작품부터 자연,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